자, 유튜브 여러분들, 어, 어서오세요. 구독, 즐겨찾기 부탁드리겠습니다. <laughs> 굉장히 어색하죠? 어, 공식경기 개편 떴어. 오케이, 오케이. 공식경기 개편 떴고. 야, 공식경기 개편 떴다. 볼게. 자, 공식경기 개편 떴어. 공식경기 개편 떴다. 오케이. 자, 일 등은 뭐 여기까지 마무리하고. 공식경기 개편 떴다. 오예. 오케이, 오케이. 다운된다. 미리 다운하라고. 오케이. 센스있게. 자, 알았어. 자, 일단은 이번 오늘 일 차 대규모 업데이트 이 시즌제로 개편되는 공식 경기, 시즌제는 알고 있었죠? 자, 보면은 공식 경기 새로운 시즌이 시작되어 기존의 등급과 내부 점수가 변경이 된대요. 그러면 점검 전에 만약에 챌린지였으면 프로 삼 부부터 시작이 되는 거고, 프로 일 부였으면 이런 식, 어, 이런, 이런 식으로 시작이 되네. 어. 뭔 말인지 아시죠, 여러분들? 만약에 공식 그거 지금 오늘 챌린지를 찍고 만약에 그걸 했으면 프로 삼 부부터 시작이 되네. 음. 그럼 챌린지 위에 등급은 안 나오네요. 그리고 어찌됐든 보면은 공식 경기는 앞으로 오 주마다 새로운 시즌이 준비되어 이제 오 주마다 이제 바뀌는 거고, 전체 구단주님의 공식 경기 등급은 지난 시즌의 최종 등급에서 삼 단계 아래 등급으로 일 강을 변경된대. 어. 챌린지였으면 이제 프로 삼 부까지 가는 거죠. 이게 세 단계 아래로 가는 겁니다. 아마추어 삼 부는 내려갈 곳이 없기 때문에 아마추어 삼 부. 이게 더 멋있는 거예요. 올라갈 일만 남았다는 거지. 예. 올라갈 일만. 아마추어 삼 부는 아마추어 삼 부로 가는 거지. 이게 바로 진짜로 인생이에요. 떨어질 대로 떨어진 거야. 더 이상 내려갈 게 없는 거지. 자, 그리고 구단주님의 내부 점수는 지난 시즌 최종 점수에 따라 내부 기준에 의해 조정된다고 합니다.
신트럴님 별풍선 두 개 감사합니다.
두 개 고마워요.
더 줘, 또 줘, 계속 줘.
자, 공식 경기 이제 추가 보상이 되는데, 오케이! 오백만 비피! 오케이! 오백만 비피 받아! 아, 근데 부캐야. 아, 아, 어, 부캐야. 아. 일단은 보면은, 피파 쓰리 때처럼 바뀌었네요. 일 등부터 십 등까지는 오백만 비피, 십일 등부터 오십 등이 이백만, 오십일 등부터 백 등이 백오십만, 뭐 등등등 백만, 칠십만, 오십만, 삼십만부터 만 등까지 들어야 일단 삼십만 비피. 자, 그리고 보면은 랭킹 점수가 만약에 같을 경우에는 승률하고 그리고 승리를 더 많이 하신 분이 이제 높게 가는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다음 시즌은 상위 랭킹 추가 보상 추후 별도 또 있대요. 예. 이번 시즌은 이렇게 보상을 해주고 다음 시즌에는 이제 또 보상을 해준다는 거지. 추가 보상이 있다고 합니다. 아, 좋아. 넥슨 좋아. 아주 좋아. 아주 잘하고 있어. 정말 잘하고 있어. 정말 잘하고 있다. 어...
좋아, 좋아. 어. 그 다음 감독 모드 공식 경기 추가 보상은 현재 준비 중이라고 합니다. 감독 모드도 이제 매니저 모드. 새로운 시즌부터는 달성한 순위를 실시간으로 확인할 수 있다. 야, 좋다, 좋다. 근데 이거를 꼭 홈페이지에서 봐야 되나? 그냥 피파쓰리처럼 딱 하면은 일 등 이렇게 실시간으로 하면 안 되냐? 어. 이제 승률도 볼 수 있네요. 예, 근데 요번에는 조금 다르게 무승부도 승률이 포함이 돼요. 여러분들. 어, 어서 오시고. 자, 그 다음 요, 여기를 클릭하면 된대요. 내부 점수와 랭킹 점수 순위는 여기를 클릭하면 되고, 실제 공식 경기 랭킹 데이터는 한 시간마다 수정이 된다고 합니다. 위에 안내 페이지를 쉽게 볼 수 있도록 팔월 구일 목요일에 추가 개선이 된다고 합니다. 어찌됐든 정리를 해드리면 이제 순위 경기가 시즌제로 해가지고 오 주 동안 하는 거고요. 그 다음에 이제 리셋이 되는 거고, 만약에 내가 챌린지로 전 시즌을 마감을 했다. 그럼 그 다음 시즌은 세 단계 아래인 프로 삼 부부터 시작이 되는 거고, 가장 중요한 거는 이제 랭킹에 따라서 이제 이피 보상, 그리고 또한 추가 보상도 있다고 합니다. 그리고 또 하나 중요한 거는 챌린지 위에 등급은 없다고 합니다. 그지 같아요. 뭐야? 멈췄어. 뭐야? 왜 이래? 야, 이거 눌렀더니 멈췄는데? 야, 뭐야? 뭐야, 씨부레? 아, 왜 이래? 오케이, 오케이, 됐어. 엄마, 엄마? 야, 뭐야! 오케이, 오케이. 꺼, 꺼. 아, 근데 챌린지 위에가 안 나오고 그래도 랭킹으로 이렇게 하니까 괜찮네. 음. 랭킹으로 하니까 계속 그래도 챌린지에서 계속 찍으려고 하겠네. 어.